삼각비는 무엇인가요? 오른쪽 그림같이 각 A가 공통인 직각삼각형 ABC, ADE에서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의 값을 구하여 보자. 자, 오른쪽 그림 삼각형 ABC, ADE는 각 A 공통이고 각 ABC하고 ADE가 90도로 같으므로 AA 닮음이 되는 거지. 이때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2, 여기 3대 6이니까 닮은 비가 1대2가 되므로 AE의 길이는 10cm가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cm. 그러면 삼각형 ABC에서 빗변의 길이 분의 높이는 5분의 빗변 AC분의 BC가 되니까 5분의 3이 되는 거고, 삼각형 ADE에서 빗변의 길이는 10, 높이는 6이 되므로 약분하면 5분의 3이 되는 거지. 자, 지금 우리가 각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의 값이 같은 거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었어. 그러면 서로 닮은 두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의 값은 항상 같을까? 대답부터 얘기하면 항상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 밑에 그 얘기를 해놓은 건데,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 AB-C-, AB-C- 와 이 삼각형들은 모두 각 A를 공통으로 하는 닮은 삼각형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닮은 도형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일정하므로 항상 그 길이의 비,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가 ABC일 때나 A, B-C-일 때나 A, B-C- 일 때 이렇게 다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 빗변분의 밑변도 밑변분의 높이도 이 삼각형에서 모두 다 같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야. 일반적으로 각 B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크기가 정해지면 직각삼각형의 크기와 관계없이 AC분의 BC 선분, 그 다음 선분 AC분의 AB, 선분 AC분의 BC의 값이 일정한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이제 삼각비를 설명해 놓은 건데, 선생님이 여기다 삼각비를 좀 더 여기 좀 간단하게 이 빈 공간에 써주면, 직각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비를 우리는 삼각비라고 하는데, 자, 삼각비의 종류는 사인이 있고 코사인이 있고 탄젠트가 있는데, 사인 값은 빗변분의 높이, 그 다음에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 되는 거고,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기준각에 대하여 빗변은 변하지 않지만, 지금 여기다가 삼각형 A, B, C라고 하면 각 A에 대하여 여기는 빗변이 되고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밑변이 되는 거야. 그러면 각 C에 대하여서는 빗변은 바뀌지 않아. 빗변은 여기가 빗변인데 각 C에 대해서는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고 바로 여기가 밑변이 되는 거거든. 따라서 직각삼각형에서 주어진 각의 삼각비를 구하라 하면 빗변하고 빗변은 변하지 않지만 밑변과 높이가 변함으로 달라짐으로 우리는 기준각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이 바뀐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옆에를 보면 각 A의 사인 값, 사인 A의 값은 여기 잘 봐. 사인 A는 아까 여기서 빗변분의 높이라고 했으니까 AC분의 BC가 되는 거야. AC분의 BC가 되는 거고, 코사인 A는 여기서 빗변분의 밑변 했으니까 요게 빗변, 요게 밑변이니까 AC분의 AB가 되는 거고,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AB분의 BC가 되는 거야. 위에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를 통틀어 각 A의 삼각비라고 하는 거야. 각 C의 삼각비를 구하여라 하면 여기서 밑변하고 빗변이 달라지니까 그거에 맞춰서 구하면 되는 거고, 이상을 정리하면 삼각비 각 B가 90도에서 직각삼각형 ABC에서 sin A는 B분의 C가, 아이고, sin A는 B분의 A가 되는 거고, 코사인 A는 B분의 C, 탄젠트 A는 C분의 A가 되는 거야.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의 값을 구하기. 지금 여기 삼각형 ABC가 있는데 각 A에 대하여 삼각비는 이렇게 3개, 각 C에 대하여 삼각비는 이렇게 3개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의 값을 구하여라 하면 이렇게 6개를 다 써주는 게 정답이 되는 거야. sin A는 요각이 기준이니까 빗변, 높이, 밑변이 되는 거고, 그 다음 sin C는 빗변이고 여기가 높이, 밑변이 되는 거니까 그거에 맞춰서 적어주면 되겠지. 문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와 각 B의 삼각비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sin A인데 요게 이제 기준각이었을 때 얘가 빗변이 되는 거고, A가 마주보는 이게 높이가 되는 거야. 높이, 그 다음 그럼 얘가 밑변이 되는 거지. 그럼 사인 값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6분의 4 해서 3분의 2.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3분의 루트 5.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너는 2 루트 5분의 4 약분하면 루트 5분의 2니까 너는 5분의 2 루트 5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사인 B, 코사인 B, 탄젠트 B는 이제 B 값에 대하여는 밑변하고 높이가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어. B를 기준으로 했을 때 빗변은 똑같지만 높이는 너가 마주보는 여기가 이제 초록으로 쓸게 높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가 밑변이 되는 거야. 각 B를 기준으로는. 자, 그러면 사인 B는 6분의 밑변, 높이가 지금 AC가 되니까 6분의 2 루트 5 해서 3분의 루트 5가 되고, 코사인 B는 빗변분의 밑변 6분의 4, 3분의 2가 돼. 탄젠트 B는 여기가 밑변, 여기가 높이가 되니까 2분의 루트 5가 되는 거야. 예제 문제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한 변의 길이를 안 알려주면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C의 길이를 구한 후, 자, 각 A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구하라는 문제거든. 따라하기 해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는 BC의 길이는 루트 36 마이너스 25 하면 루트 11이 되는 거지. 그럼 사인 A의 값은 빗변분의 여기 루트 11, 빗변분의 높이니까 6분의 루트 11이 되는 거고, 그다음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 6분의 5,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5분의 루트 11이 되는 거야. 문제 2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와 각 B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1번 BC의 길이를 먼저 구해주면 BC의 길이는 루트 25 마이너스 13 하면 12, 2 루트 3이 되는 거야. BC는 2 루트 3. 그러면 사인 A는 빗변분의 높이가 BC가 되니까 5분의 2 루트 3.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 5분의 루트 13. 탄젠트 A는 밑변 루트 13분의 2 루트 3 유리화하면 13분의 2 루트 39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사인 B. 사인 B는 이제는 빗변은 똑같고 높이가 얘가 되는 거지. 얘가 밑변이 되는 거고 여기 BC가 밑변이 되는 거고, 그럼 5분의 루트 13 코사인 B는 5분의 2 루트 3 탄젠트 B는 2 루트 3분의 루트 13 하면 너는 6분의 루트 39가 되는 거야. 2번 먼저 AC, BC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AC, BC를 X라고 하면 X의 제곱 2x의 제곱이 2 루트 3의 제곱이니까 12, X의 제곱은 6이고 X는 루트 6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도 루트 6, 요 길이도 루트 6이 되는 거야. 그러면 사인 A부터 써보면 빗변이고 높이가 루트 6이니까 2 루트 3분의 루트 6 약분하면 2분의 루트 2 코사인 A. 코사인 A도 2 루트 3분의 루트 6이니까 똑같은 거지. 2분의 루트 2. 탄젠트 A는 루트 6분의 루트 6이 되니까 1이 되는 거야. 다음 사인 B는 사인 B 빗변분의 높이 아까 나왔지? 2 루트 3분의 루트 6은 2분의 루트 2. 코사인 B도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2 루트 3분의 루트 6, 2분의 루트 2. 탄젠트 B는 루트 6분의 루트 6이니까 1이 되는 거야. 예제 2번 각 B는 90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 ABC에서 sin A는 4분의 3일 때 코사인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sin A가 4분의 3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AC 빗변분의 높이 한 게 4분의 3이니까 직각삼각형을 우리가 그려서 나머지 한 변 AB를 구한 후 코사인 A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문제 3번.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탄젠트 A가 루트 3일 때 sin A 플러스 코사인 A의 값을 구하시오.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면 이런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여기 A, B, C가 되는 거고 탄젠트 A가 루트 3이라는 말은 너는 1분의 루트 3이니까 밑변분의 높이 한 개 루트 3이 된다라는 얘기거든. 그러면서 구할 수 있는 게 AC의 길이는 루트 3의 제곱 3 플러스 1 함으로 너는 2가 되는 거지. 여기가 2가 되는 거야. 따라서 sin A, sin A 플러스 코사인 A의 값은 sin A는 AC분의 요각에 대한 그 높이니까 루트 3이 되는 거지. 2분의 루트 3 플러스 코사인 A는 2분의 1이 되므로 답은 2분의 루트 3 플러스 1이 답이 되는 거야. 생각 넓히기. 다음은 혜림이가 아래 삼각형을 보고 코사인 A의 값을 말한 것이다. 혜림이의 말이 옳은지 말하고 옳지 않다면 바르게 구하는 방법을 설명하여 보자. 코사인 A의 값은 AC분의 AB이니까 8분의 5가 되겠네. 자, 이 말은 옳지 않은 거지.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아니야. 그럼 우리는 직각삼각형이 없다면 보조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는 거지. 자, 각 A에 대한 코사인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보조선을 C에서 수선을 그려서 수선의 발을 여기를 H라고 하면 이제 삼각형 AHC에서 코사인 A의 값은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이 되니까 8분의 AH라고 해야 맞는 거야. 직각삼각형에서 구해줘야 돼. 없을 땐 보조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주기. 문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sin A, sin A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13분의 5, 코사인 A, 빗변분의 밑변 13분의 12, 탄젠트 A는 12분의 5, 그 다음 여기도 sin A는 빗변은 직각이 마주보는 변이 빗변이야. sin A는 루트 34분의 5 유리화시키면 34분의 5 루트 34.
그 다음 코사인 A 빗변분의 밑변 루트 34분의 3이니까 34분의 3 루트 34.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너는 3분의 5가 되는 거야. 문제 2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AC의 길이를 먼저 구하면 AC는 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하면 루트 13이 되는 거지. 그러면 sin A는 루트 13분의 2니까 13분의 2 루트 13. 코사인 A는 13분의 3 루트 13, 탄젠트 A는 3분의 2가 되는 거야. 여기도 BC의 길이를 먼저 구하면 BC는 루트 3, 3, 9, 45 마이너스 36 하면 9가 돼서 너는 3이 되는 거지. 여기는 3. 그러면 sin A는 3 루트 5분의 3 루트 5분의 3 하면 루트 5분의 1이니까 5분의 루트 5. 코사인 A는 3 루트 5분의 3 루트 5분의 6 하면 5분의 2 루트 5가 되고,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 되는 거야. 문제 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A는 4분의 3일 때 X, Y의 값을 구하시오. 자, 코사인 A의 값은 여기서 12분의 Y가 되는 거지. 12분의 Y가 4분의 3이 되므로 4y는 36, y는 9가 되는 거야. 여기가 9. 그러면 x의 길이는 x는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 거지. 12의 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 하면 144에서 81을 빼면 되니까 답은 3 루트 7이 나와. 문제 4번. 각 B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A는 8분의 5일 때 사인 A와 탄젠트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먼저 선생님이 각 B가 90도인 삼각형을 그려보면 여기가 A, B, C. 코사인 A가 8분의 5니까 코사인 A 빗변 8, 밑변 5가 되는 거지. 그러면 BC의 길이는 루트 64에서 25를 빼면 루트 39가 되는 거야. 여기는 루트 39. 그러면 사인 A의 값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8분의 루트 39가 되는 거고, 탄젠트 A의 값은 밑변분의 높이니까 5분의 루트 39가 되는 거야. 문제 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1인 정육면체에서 각 AGE가 각 X와 같을 때에 코사인 X의 값을 구하시오. 우리는 제일 먼저 여기서 EG의 길이를 구할 거거든. 그럼 여기도 1, 여기도 1이야. 그럼 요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직각이 되니까 EG의 길이는 루트 1 플러스 1이 돼서 루트 2가 되는 거지. 자, EG의 길이는 루트 2가 되는 거고, AE의 길이는, 여기 AE의 길이는 한 모서리의 길이와 같으니까 여기는 1이 되는 거야. 그럼 선생님이 AEG를 그려보면, AEG를 한번 그려보면 여기가 AE가 되고, 이런 여기가 직각 A, E, G라는 직각삼각형이 생긴 거지. 여기는 AEG는 루트 2였고 여기는 1이었던 거야. 그러면 AG의 길이가 보이지. 이제 AG는 빗변의 길이니까 루트 2의 제곱 2 플러스 1 해서 루트 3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루트 3이 되는 거. 그러면 이제 코사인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x가 지금 요 각을 x라고 한다고 했잖아. 여기가 x. 따라서 코사인 x의 값은 빗변분의 밑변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므로 또는 3분의 루트 6이 답이 되는 거야. 문제 6번. 다음 그림과 같이 표지판에 써있는 10%는 도로의 수평 거리에 대한 수직 거리의 비의 값이 10분의 1임을 의미한다. 이 도로에서 수평면에 대한 도로의 경사각을 각 A라고 할 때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수평 거리에 대한 수직 거리의 값. 그러면 이 대한이 붙는 거, 대한, 뭐뭐에 대한이라고 이거 붙는 게 바로 분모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수평 거리가 뭐야? 10일 때 수직 거리는 1이 된다라는 소리거든. 다시 그려보면 여기서 수평 거리가 10일 때 수직 거리는 1이 된다라는 의미야, 여기가. 그럼 나머지 한 변에 여기가 그리고 각 A가 여기가 되는 거지. A가 되면 나머지 한 변의 길이 A, B, C라고 할 때 AC의 길이를 먼저 구해놓으면 루트 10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루트 101이 되는 거야. 각 A의 삼각비의 값은 sin A는 여기가 루트 101이 되니까 101분의 1, 루트 101분의 1이니까 너는 101분의 루트 101이 되는 거고, 코사인 A도 루트 101분의 10이니까 너는 101분의 10 루트 101이 되는 거고, 마지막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10분의 1이 되는 거야.